이번 동작은
무릎 당겨 다리 올리기입니다.
운동 부위는 큰 볼기근, 넙다리 두 갈래근, 장딴지근입니다. 자, 바닥에 편하게 누운 상태에서 자, 한쪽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주세요. 당긴 다리를 하늘로 쭉 뻗으면서 다리를 곧게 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시행해 주세요. 이때 유연성이 되는 정도까지만 당겨주고 반대쪽 엉덩이가 땅에서 떨어지지 않고 고정시키고 반대쪽 다리 또한 무릎이 떨어지지 않도록 고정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한쪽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주세요. 당긴 쪽 다리를 하늘로 쭉 뻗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